안녕하세요. 빨간고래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로크리에이트 기초 강좌 두 번째 시간이에요. 지난 기초 강좌 일을 못 보신 분들은 여기에 있는 i를 클릭해서 먼저 봐주세요. 이번 기초 강좌 이에서는 색연필로 고양이를 그려보면서 기초를 마스터해 볼게요. 오늘 영상까지 들으셨으면 왕초보는 탈출하시는 거예요. 다음 영상부터는 어, 기초 과정이 아닌 고급 가-, 기능이나 팁을 알려드리는 강좌로 유튜브에 계속 연재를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래도 춤을 추게 한대요. <laughs> 자, 그럼 시작을 할게요. 오늘은 캔버스를 제가 사이즈를 직접 입력해서 만들어 볼게요. 여기 플러스를 눌러주시고요. 사용자 지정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여기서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가로는 사천, 세로는 삼천인 캔버스를 만들게요. 해상도는 칠십이 디피아이로 넣고요. 색상 프로필을 가보니까 씨엠와이케이 알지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알지비로 갈게요. 오늘 그리는 그림은 스크린에서만 볼 거기 때문에 알지비로 갈게요. 참고로 씨엠와이케이는 인쇄용이에요. 자, 창작을 누릅니다. 자, 종이가 이렇게 생겼죠. 자, 이렇게 지난 시간에도 알려드렸지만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줄이면 줄어들어요. 이게 지금 사천 곱하기 삼천 이런 뜻이고요. 다시 원상태로 돌려면은 두 손가락을 이렇게 펴갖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돌아가기도 하고 이렇게 잘 맞추기도 어렵고 그렇죠. 그럴 때는 두 손가락을 화면을 확 꼬집어 버리세요. 그러면 탁 맞는 사이즈로 원상태로 돌아갑니다. 그 다음은 색연필을 꺼내 볼게요. 브러쉬 라이브러리로 가겠습니다. 브러쉬가 선택된 상태에서 한 번 더 클릭하면 라이브러리가 뜨죠? 색연필이라고 써있는 브러쉬는 없지만 지금 스케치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연필이라는 브러쉬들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에이치비 연필을 선택을 했어요. 이렇게 선택을 하고 여기다가 색을 이렇게 지정해서 쓰면 색연필이 되겠죠. 색깔이 있는 연필. 근데 지금 색연필이요, 너무 얇아요. 두께를 최고로 올려도 얇아요. 좀 두껍게 설정할 수 없을까? 있어요. 자, 브러쉬 라이브러리에서 지금 에이치비 연필이 선택이 돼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한번 더 클릭하면은 지금 브러쉬 스튜디오로 들어와요. 여기서 이 브러쉬의 속성을 아주 세세하게 다 바꿀 수가 있어요. 지금 두께를 설정할 거니까요. 우리, 어, 속성으로 들어오시면 브러쉬의 최대 크기와 최소 크기가 있어요. 지금 최대 크기는 사 퍼센트, 최소 크기는 일 퍼센트로 돼 있어요. 최대 크기를 쭉 한번 눌러볼게요. 얘가 늘어나죠, 지금. 그죠? 음, 이렇게.
저는 한 팔십, 칠십구 요 정도로 맞춰 놓을게요. 요거 클릭하면 수치로도 입력할 수가 있어요. 최소 크기는, 어, 한 오, 육? 한 요, 요 정도로 맞춰 둘게요. 자, 그래서 살살 세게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그죠? 어, 요런 브러쉬구나. 그쵸? 근데 여기 보시면 브러쉬 속성을 더 많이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참고로 예를 들자면 그레인 같은 경우는 이거의 질감이거든요. 요런 질감이 여기 입혀졌어 이런 뜻이에요. 이 질감을 이렇게 높이면 커지는 게 보여요. 이렇게 수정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이 브러쉬 끝이 좀 외곽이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어요. 지금 좀 딱딱해요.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시냐면은 모양으로 들어가 보시면 지금 요렇게 생긴 브러쉬가 촘촘촘촘촘촘 이어진 거거든요. 여기 한번 콕 찍어 볼게요. 요렇게 생긴 브러쉬가 촘촘촘촘촘 이어진 거예요. 그래서 분산을 누르시면 이 브러쉬들이 조금 분산이 돼요. 그래서 외곽이 조금 부드러워졌죠. 저는 요 브러쉬로 갈게요. 너무 많이 써서 좀 지저분하다 그러면 그리기 패드가 있거든요. 여길 써서, 어, 그리기 패드 초기화 하면은 싹 다 지워져요. 음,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요거 설정을 잘못해서 막 이상한 걸 잘못 눌러가지고 이상한 브러쉬가 됐어. 아예 그냥 처음으로 돌아가고 싶어. 그러면은 그냥 모든 설정 초기화 누르면 원래대로 들어가요. 걱정하지 마시고 막 이렇게 눌러서 마음에 드시는 브러쉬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완료를 누릅니다. 한번 그려볼까요? 어우, 굵직한 브러쉬가 나왔죠. 이런 브러쉬가 됐습니다. 자, 브러쉬 라이브러리 가니까 아까는 되게 얇았는데 지금 두꺼워졌어요. 그런데 나는 이런 두꺼운 브러쉬 말고 내가 만든 브러쉬 말고 원래 브러쉬도 한 칸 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두 개 쓰고 싶어. 그런 경우는요. 얘를 이렇게 하나 복제를 해요. 그럼 복제가 되거든요. 그 브러쉬를 잘 보면 여기 깃털 모양이 하나 있어요. 사용자가 만든 브러쉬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얘를 클릭하면 이 브러쉬에 관하여 들어가면 여기 이름도 바꿀 수가 있어요. 어, 연필 브러쉬 팔십으로 갈게요. 우리 최고 두께 팔십으로 했기 때문에 팔십으로 갈게요. 자, 이제는 제가 만든 브러쉬고요. 얘는 원래대로 돌아갈게요. 여기서 초기화가 있어요. 모든 설정 초기화를 누르면 초기로 돌아가요. 원래 브러쉬로 완료를 누릅니다. 그러면 원래 브러쉬, 내가 만든 브러쉬 이렇게가 생기죠. 이런 식으로 브러쉬를 만들어도 되고 다른 곳에서 또 딴 사람이 만든 거 불러와도 되고 포토샵 브러쉬도 이제 지원이 돼요. 그거는 나중에 영상을 또 따로 만들어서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이걸 지우고 고양이를 그릴게요. 이거 지울 때 지우개로 이렇게 비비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한 번에 지워보도록 할게요. 손가락 세 개를 펼치시고요. 화면을 닦듯이 비벼주세요. 그러면 지우개가 됩니다. 이게 안 돼요 하시는 분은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비비셔서 그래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이상 비벼주세요. 자, 저 스케치 선은요, 블랙으로 갈게요. 그래서 블랙을 선택하실 때는 이 작은 원에서 바깥원 말고 이 안쪽 원에서 검은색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검은색이 자동이 설정이 되고요. 흰색을 더블 클릭하면 흰색이 자동 설정이 돼요. 어, 요렇게 쓰면 편하겠죠? 저는 검은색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검은색을 설정했습니다. 자, 고양이 스케치를 먼저 할게요. 크게 동세를 생각하면서 고양이 얼굴, 그리고 고양이가 이렇게 웅크리고 있어요. 그래서 고양이 웅크린 모습 이렇게. 음. 그리고 약간 고개를 이렇게 들었기 때문에 약간 눈, 코, 입의 위치가 약간 위쪽에 가 있고, 그럼 여기가 귀가 이렇게 되겠죠. 음. 꼬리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양이는 이 자세를 식빵 자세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몸을 웅크리고 있어요. 손발을 밑으로 두고, 그러면 손하고 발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음. 이런 식으로 고양이 스케치가 일단 크게 크게 해서 끝났습니다. 저 고양이만 그리는 게 아니고 이 위에다가 어, 고양이만 그리면 심심하니까 꽃이 이렇게 떨어져 흩날리는 듯이 떨어지는 것도 이렇게 그릴 거고요. 음. 그리고 이 바닥은 살짝 이렇게 잔디밭 느낌으로 이렇게 내주겠습니다. 자, 고양이 스케치 끝났습니다. 자, 이 위에 제대로 된 선으로 어, 또 라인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레이어를 보시면 레이어가 하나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위에다 레이어를 놓고 이제 저는 선을 갈색으로 넣어서 이제 그릴게요. 근데 갈색으로 그려야 되는데 까만색이 너무 진해서 잘 안 보여요. 이 검정색 선을 투명하게 해보겠습니다. 얘를 선택하시고 N을 누르시면 투명도를 이렇게 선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번거로우니까요. 간편하게 할게요. 손가락 두 개로, 손가락 두 개로 여기를 이렇게 톡 치시면 상단에 슬라이더 바 하나가 생겨요. 이게 투명도 슬라이더 바거든요. 이렇게 쭉 내리면 투명해지고 이렇게 쭉 올리면 또 진해지고, 그쵸? 음. 저는 한 투명도를 한 요 정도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 이에다가 이제 제대로 된 고양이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레이어 이는 이름을 좀 정해줄게요. 얘를 클릭해서 이름 변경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선, 선이죠? 그래서 선으로 이름 바뀌었어요. 자, 음. 그래서 두께는 한 요 정도? 음. 그래서 고양이 이마, 오, 두꺼워, 두꺼워. 음, 음. 조금만 더 두껍게. 음. 고양이 이마, 그 다음에 고양이 귀, 그리고 고양이 털, 그리고 눈, 코. 고양이가 눈을 감고 있으면 이렇게 웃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사실 이렇게 <laughs> 웃는 건 아닌데 그렇게 보여요. 이렇게 놓고, 자, 여기서 몸을 웅크리고 있기 때문에 허리랑 엉덩이, 허리 부분이 이렇게 삐쭉 올라와요. 그러고 그다음에 꼬리 부분이 이렇게 되고요. 몸은 이렇게 동그랗게 말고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러고 꽃을 그려야 되는데, 자, 고양이가 옆에서 울고 있네요. 놀아달라고 꽃을 이렇게 그립니다. 자, 이렇게 고양이가 놀아달라고 울 때 놀아줘야 되는데, 아, 이렇게 아는 척하면 더 놀아달라 그래요. 제가 이제 모르는 척, 못 들은 척 이걸 진짜 작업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저 옆에서 지금 발밑에서 발가락 막 물고 난리가 났어요. 잠깐 얘 좀 달래주고 올게요. 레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밑선은 이제 빼보도록 할게요. 삽입한 처음에 스케치선을 이렇게 밀어서 삭제를 눌러서 뺐습니다. 고양이 머리가 너무 이쪽으로 튀어나간 것 같아요. 조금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레이어는 레이어 하나예요. 음. 지금 요 리본 모양의 선택 툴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 그 선택 옵션이 나와요. 저는 올가미를 선택을 하고요. 이 얼굴 부분만 이렇게 드래그를 합니다. 그리고 이동 툴로 얘를 이렇게 이동해요. 그리고 각도도 이렇게 수정을 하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됐죠. 다 수정이 됐으면 이제 끕니다. 그리고 꽃 위에 이렇게 라인이 있으니까 얘도 이렇게 좀 지워볼게요.
자, 이제 컬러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레이어를 하나 더 올리시고요. 이번에는 레이어 이름을 어, 컬러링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선 밑으로 내릴게요. 음, 저는 치즈냥이로 그려볼게요. 노란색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요. 음, 색연필을 세워서 그리면 이렇게 선이 두껍고 날, 이렇게 날카로운 선이 나오는데 이렇게 뉘어서 하면은 부드러운 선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하고 잘못해서 지워야 된다 그러시면요, 지우개 중에서 에어브러쉬에 소프트 브러쉬가 있어요. 이걸로 지우시면은 외곽을 좀 부드럽게 지울 수가 있어요. 이제 고양이의 줄무늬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아까 옐로우에서 조금만 더 어둡게 해서 이제 꽃도 칠해보도록 할게요. 꽃은요, 레이어를 하나 더 올려서 할게요. 여기다가 이름 변경 꽃 음. 해서 꽃은 분홍분홍한 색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놓고 고양이 밑에 풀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풀은 레이어를 하나 더 올리고 여기다가 이것도 이름을 풀 해서 맨 밑으로 내릴게요. 녹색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몽글몽글 이렇게 풀을 그려주시고요. 이렇게만 그리면 좀 심심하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잔디밭 느낌 나게 이렇게 풀 있죠. 이런 것도 좀 그려주도록 해볼게요. 자, 여기까지 해서 풀까지 다 그려봤어요. 근데 이렇게 다 그리고 나니까 분홍색 고양이를 한번 바꿔보고 싶은 거예요. 실제로는 없지만 그림에서는 가능하잖아요. 분홍 고양이로 바꿔보겠습니다. 아까 컬러링 해갖고 노란색으로 칠한 레이어를 선택을 하시고요. 선택을 하시고 마술봉 모양의 아이콘이 있어요. 얘를 클릭을 하면 밑에 색조, 채도, 밝기가 있어요. 얘를 누르시면 색상을 여기서 선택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에 대한 채도와 명암을 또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분홍 고양이로 갈 거니까 살짝 이렇게 분홍 고양이로 가고요. 밝기도 살짝 연한, 연한 고양이로 이렇게 갈게요.
자, 요렇게 하고, 어, 이 밑에다가 텍스트를 한번 넣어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공구 모양을 누르시면 추가가 있어요. 이 추가 버튼을 또 누르시면 여기 텍스트 추가가 있어요. 텍스트 추가를 누르시면 이제 텍스트 창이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서, 어, 뭐라고 할까요? 스프링캣이라고 할게요. 이렇게 놨는데 지금 흰색이라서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응, 쥐가 빠졌어. <laughs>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텍스트를 넣고요. 어, 이거에 대한 스타일 편집이 있어요. 스타일 편집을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 폰트도 결정하실 수가 있고요. 어, 행간, 자간, 그리고 가로 정렬, 뭐 왼쪽 정렬, 중앙 정렬 이런 것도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폰트를, 어, 초크보드 폰트로 할게요. 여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두께는 볼드로 갈게요. 그리고 크기는 뭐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마음에 드네요. 자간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좌로 정렬, 우로, 우로 정렬, 뭐 이거는 줄, 그쵸? 이거는 외곽만 보이게 하기. 요게 있는데 이것도 필요 없어요. 요거는 뭐냐면 대문자로 보기예요. 이걸 누르면 무조건 다 대문자로 바뀌어요. 자, 어, 대문자로 갈까요? 그래요. 대문자로 갈게요. 그리고 색깔을 여기서 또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또 바꾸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아까 그 분홍색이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해서 분홍색으로 해서 완료! 완료됐습니다. 근데 위치가 여기 있네요. 그러면은 레이어 보시면 텍스트가 선택이 돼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동 툴로 밑을 내리면 돼요. 이동 툴로 크기도 수정할 수가 있어요. 폰트 크기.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어, 나는 글씨를 바꾸고 싶다 그러시면은요, 지금 이렇게 텍스트 레이어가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얘를 더블 클릭하면 돼요. 더블 클릭하면 다시 아까처럼 활성화가 돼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뭐 다른 폰트로 여기서 또 결정을 하셔도 되고요. 저는 어, 아까 그 폰트가 괜찮은 것 같네요. 음, 다른 폰트 선택하셔도 되고 볼드, 뭐 크기를 여기서 또 선택하셔도 되고, 어, 컬러를 또 여기서 또 이렇게 선택을 하셔도 돼요. 뭐 이런 식으로.
글씨도 여기서 바꾸실 수도 있고요. 요거 키보드를 다시 누르면 여기서 이렇게 글씨를 이렇게 또 바꾸실 수도 있고요. 그래서 스타일 편집 완료 이렇게 눌러서 나갑니다. 캔버스 사이즈를 한번 재설정해 볼게요. 이 외곽이 이렇게 넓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동작에 들어가서 캔버스를 누릅니다. 그러면 잘라내기 및 크기 변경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캔버스를 재설정했으면 완료! 이렇게 해서 완성! 자, 음, 이제 여기까지 했으니까 내보내기를 할게요. 이 공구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면 공유를 눌러요. 그러면 어떤 파일 형식으로 내보낼 건지 음, 그 파일 형식을 선택해야 되는데 지난 시간 그냥 제이피지로 했어요. 근데 오늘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릴게요. 프로크리에이트는요, 프로크리에이트 어플의 전용 파일이에요. 그래서 이 프로크리에이트 어플에서 열리는 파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 ipad 말고 다른 아이패드에 가서 프로크리에이트를 깔고 얘를 열어야겠다. 그러면 프로크리에이트로 저장을 하시면 돼요. 피에스디는요, 포토샵 전용 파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거를 피에스디로 저장하고 포토샵에서 열면 레이어가 살아있는 채로 열립니다. 근데 가끔 오류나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큰 오류는 아마 아닐 거예요. 특히 이렇게 간단한 그림 같은 경우는 오류가 거의 없어요. 지금 여기서 아마 텍스트만 오류가 조금 날 거예요. 처음에 경고창에 뜰 거예요. 이거 처음 뜰 때 오류창이 뜨면 그냥 업데이트 한 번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피디에프 같은 경우는 어느 기기, 어느 시스템이건 가장 안전하게 열리는 파일이에요. 왜 그런 경험 있잖아요. 집에서 이제 내 컴퓨터로 한글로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학교나 뭐 회사에 가서 열어보니까 폰트가 달라서 없어서 뭐 꽥꽥꽥 이상한 글씨로 뜬다거나 아니면 이미지 파일이 잘, 링크가 잘못돼서 안 열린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피디에프는 그런 경우가 없어요. 그냥 안전하게 어디서든 다 열립니다. 예, 그래서 주로 전자책 다운로드 할 적에 피디에프로 많이 하고요. 출판할 적에 마지막 인쇄 그 최종 파일은 피디에프로 저장을 해요. 제이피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쓰는, 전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파일이에요. 압축 파일이라서 용량을 좀 적게 저장할 수가 있어요. 어, 용량이 적고 화질 손실이 그 저장한 만큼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인터넷에 업로드하거나 워드 파일에 넣거나 그냥 그럴 여기저기 가장 많이 쓰는 효율성이 가장 뛰어난 파일이에요. 그리고 피엔지 같은 경우는 배경을 투명하게 할 때 사용을 해요. 근데 피엔지는 알지비 모드만 지원하고 씨엠와이케이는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 어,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 티아이에프에프 같은 경우는 해상도가 매우 높고 화질이 매우 좋은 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단점은 용량이 매우 커요. 그래서 티아이에프에프로 저장을 하시면 하드가 금방 차요. 그래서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고 정말 중요한 작업이고 무손실에다가 출력을 해야 된다. 그런 경우는 티아이에프에프를 쓰세요. 마지막으로 음, 파일 정리를 하는 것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렇게 저장한 것들이 이렇게 뜨는데요. 필요 없는 것이다. 그러면 옆에 선택을 누르시고 필요 없는 거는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삭제를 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복제를 하고 싶다. 얘를 선택하시고 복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닫을게요. 그리고 어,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룹으로 묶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선택하시고 이렇게 겹치면 그룹으로 이렇게 묶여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그룹이 두 개가 묶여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마치 폴더로 이렇게 묶듯이. 그래서 얘를 그룹을 묶은 걸 풀고 싶다. 그러면 얘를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밖으로 빼냅니다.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두시면 돼요. 그리고 얘네는 이렇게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두면 자리가 옮겨져요. 자, 여기까지 프로크리에이트 기초 강좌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까지 하셨으면 이제 왕초보 탈출! <laughs> 어, 사실 이 어플은 기초 강좌에서 다뤘던 거 말고 기능들이 더 있어요. 뭐 마스크, 알파 채널, 색보정, 애니메이션 할 게 많은데요. 이걸 한 번에 이것 뭐고 저것 뭐고 백과사전식으로 매뉴얼 설명하듯이 하면 금방 지쳐요. 그래서 제가 기초만 두 편으로 나눠서 한 거예요. 이런 툴 공부하실 때는 일단 기초를 바짝 하세요. 그리고 기초를 하고 나면 뭐라도 하나 그릴 수 있거든요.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장씩 한 장씩 다른 그림을 그려나가면서 재미를 붙여보면서 그때마다 필요한 기능을 습득해가는 방법이 제일 좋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림을 그려보면서 새로운 기능을 또 알려드릴게요. 또 그냥 그림만 그리면 좀 딱딱하니깐요. 어, 이렇게 기능을 알려드리면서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노하우를 함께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또 보고 싶으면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